고객님들이 실제로 누수가 처음 일어났을 때 굉장히 당황스럽죠. 당황스럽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안녕하세요. 저는 센텀하우스의 이승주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지금 보시는 이 현장이 누수건 공사였어요. 처음 실측 당시에 왔을 때 지금 보이시는 위에 전등이나 이런 데 물이 고여있는 상태였고, 전반적으로 거실 주방 부분 천정이 젖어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우리가 알던 누수건과 다르게 아무래도 비용이 좀 크게 잡혀있는 누수건 공사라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처음 누수가 일어나셨을 때 많이들 당황을 하시겠죠. 문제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 것인가, 여기서 문제가 이제 나뉘게 될 건데, 제일 처음에 하실 일은 당연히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해야 합니다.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취하셔서 누수가 된 현장을 보여주시고 윗집하고 컨택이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첫 번째 임무입니다. 임무. 그리고 나서 윗집에서 누수 피해 사실을 확인한 뒤에 보험에 보통 처리를 진행을 맡기시겠죠. 그걸 이제 일상생활 책임보험이라고 하는데, 그 보험 중에서도 200만원 언더냐 200만원 더 올라가느냐, 이 견적의 차이에 따라서 실제로 보험사 쪽에서 실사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보험사 쪽에서 나왔을 때 내가 원하는 업체한테 인테리어를 맡길 것인가, 아니면 보험사가 의뢰할 수 있는 업체한테 그냥 일임을 할 것인가, 요 차이입니다. 여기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보험사 쪽에서 알아봐주는 업체한테 맡겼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AS 부분의 문제라든지 그 책임 회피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좀 유명한데, 아니면 그 지역 상권 내에서도 그래도 좀 알아주는데, 공사 많이 하는데에다가 견적 문의를 하게 되죠. 그러면 그때 이제 누가 오냐? 제가 옵니다. 가서 현장을 보고 누수 피해액이 어느 정도 산정이 될지 견적을 내고 그 견적을 보험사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보험 금액이라는 게 문제죠. 또 손해사정사가 비용을 만약에 책정을 할 때 맡기고 싶은 인테리어 업체 견적을 그대로 견적을 비용을 받아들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어쨌든 손해사정사 입장에서는 보험사 쪽의 비용을 최대한 낮게 책정하는 게 의무고, 인테리어인 저희는 고객님이 최대한 하고 싶은 부분을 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의무입니다. 그래서 항상 비용은 낮게 책정이 돼요. 일단 한 가지 첫 번째 아셔야 될 거는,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이 지금 집에 우리가 숙박 비용이라든지 이 정도를 더 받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들 하세요.
기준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자는 공간인 침실만 그 기준에 부합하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손해사정사랑 많이 대면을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면 어떤 보험사는 우리는 여기 거주중 공사이기 때문에 그런 비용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부분, 특히 이런 현장 같은 경우는 누수 피해액이 컸고 아무래도 공사 대공사다 보니까 거주를 하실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숙박 비용을 보험 금액에 합산을 해서 받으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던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도 제가 초도 상담 이후에 견적을 냈던 비용이 5천만 원입니다. 근데 보험사, 손해사정사 통해서 넘어온 확정된 금액이 3,600만 원 선이었어요. 무려 1,400만 원의 차이가 있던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교체하고 싶었던 거를 리폼으로 하게 되고 바꾸고 싶었던 부분을 못 바꾸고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는 고객님과 저의 미팅 협의된 결과가 잘 나와야 되는 거죠. 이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3,600만 원 금액에 맞춰서 자재를 선정을 하고 부위는 그대로 하되 리폼과 교체를 섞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사 진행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현장은 고객님이 원하시는 웬만한 부분을 다 손보셨어요. 추가적으로 이왕 할 거, 나 저것도 할래 저것도 할래 하면서 추가로 하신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쪽 같은 경우 보시면 KCC 창호에 터닝 도어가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기존에 목도어, ABS 도어라는 나무 문이 있었던 자리인데 아무래도 단열에 취약하고 기왕에 우리 TV 벽을 칠 때 이 문도 같이 교체를 하고자 하셔서 비용을 따로 추가로 하셔가지고 도어 교체를 하셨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도합을 한 결과 지금의 보시는 이 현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모르시는 분이 보면 그냥 전체 인테리어 한 것 같으실 거예요. 영상으로만 보셨을 때 더 그러시고요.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공사, 누수권 공사는 손해사정사, 손해보험사 쪽이랑 어떤 식으로 협의를 보느냐에 따라서 퀄리티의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주방 여기를 보시면요. 밑장은 리폼이 진행이 됐고 벽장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한센 제품 싱크대가 들어갔습니다. 누수권 공사 같은 경우는 싱크대나 욕실같이 비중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데가 비용이 가장 많이 드는 곳인데 이 밑장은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인정을 안 해줍니다. 물론 보험사마다 차이가 좀 있다고 들었지만 제 경험상 아직까지 인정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손해사정사와 협의를 통했고 지금 밑장은 리폼으로 벽장은 새로 교체로 이렇게 공사된 현장입니다. 누수공사에 의한 그 공사가 진행이 될 때 손해사정사와 또 다른 협의점, 지금 보이시는 이 바닥, 정말 이쁘죠? 동아마루 제품인데요. 실제로 누수가 일어나서 손해사정서가 나왔을 때 인정한 범위는 거실, 주방, 바닥 부위입니다. 근데 제가 대동에서 미팅을 했을 때 이쪽으로 오시면 이 공간이 걸렸었습니다. 파우더룸 공간이에요. 파우더룸 공간인데 이 부분도 바닥이 젖어 있었다는 거죠. 근데 보시다시피 파우더룸과 안방은 연결이 돼 있고 기존에 있던 제품이 강마루였기 때문에 이 부분만 교체를 할 수가 없어서 이 부분 안방까지 포함을 시켜서 견적 비용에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협의를 하셔야 공사가 더 마음에 드실 거고 하고자 하시는 바를 더 하실 수가 있게 되니까 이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팁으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현관, 신발장도 새 겁니다. 바닥 타일도 새로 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 현관 탄성 코트도 새로 했습니다. 안쪽을 저렇게 공사를 하다 보니까 색상이 안 맞는 거죠. 여기가 너무 오래돼 보이고. 그래서 고객님께서 저한테 처음에 의뢰하실 때 저희는 기왕이면 현관도 같이 했으면 합니다 하셔서 조금 더 비용을 올려서 전신현관까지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누수권 공사에 대해서 사례도 보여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협의를 진행해야 되는지 알려드렸는데, 누수권 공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센텀하우스에 문의를 주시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이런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